자, 이번에는 그 옆에 앉은 장교가 나앉는다. 동마, 제가 인민공화국에서는 자, 밑줄 참전, 참전 용사를 위한 연금 법령을 냈어요. 이거 밑줄 쭉 치시고요. 자, 그래서 어쨌거나 얘를 우리 편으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이쪽으로 오게끔. 그래서 첫 번째는 연금으로 얘기합니다. 어, 동무는 누구보다도 먼저 일터를 가지게 될 것이며, 자, 먼저 일터를, 자, 요거 우리가 밑줄 잡고요. 형광펜으로. 그 다음에 또 하나, 인민의 영웅으로 존경. 자, 요것도 우리가 밑줄 잡고요. 전체 인민은 동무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어. 고향의 초목도 동무의 개선을 반길 것이요. 그랬더니 또 포켓몬처럼 중립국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은 머리를 모으고 소곤소곤 상의를 한다. 처음에 말하던 장교가 다시 입을 엽니다. 아, 동무의 심정도 잘 알겠소. 오랜 포로 생활에서 제국주의자들의 그 간사한 꾀임수에 유혹을 받지 않을 수 없다는 것도 용서할 수 있소. 근데 그런 염려는 하지 마시오. 공화국은 동무의 하찮은 잘못을 탓하기보다도 동무가 조국과 인민에게 바친 충성을 더 높이 평가하오. 밑줄 쭉 보복은 없을 것이다. 밑줄 쭉 칩니다. 일체 보복은 없을 것이오. 동무는 중립국 말을 끊어봅니다. 중공 대표가 날카롭게 <laughs> 여러분들은 중국이지. 그래서 여러분들 중국이지, 중국. 어, 이게 이제 세대 차이가 딱 나는 거야. 우리 땐 중공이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러분 러시아지. 우리 땐 소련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차이가 이거 확 나는 거죠, 그지? 어, 우리 때. 자, 중국! 자, 이렇게 얘기하면서 설득하던 장교는, 그지? 중공 대표가 막 외친 거야, 막. 라이야! 막 엄청 막 외쳤어. 자, 뒤에 밑줄. 증오에 찬 눈초리로 명준을 노려보면서, 자, 내뱉었다. 좋아. 됐죠. 눈길을 방금 도어를 열고 들어서는 다음 포로에게로 옮겨버렸습니다. 왼쪽 보세요. 장교가 명준을 노려본 이유는 명준이 북한행을 끝내 거부해서. 그죠? 이렇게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거기 보죠. 완자쌤의 한마디 볼게요. 북측 설득자는 명준을 설득하기 위해 자본주의의 부정적 측면을 이야기하고 명준이를 다양한 혜택 그리고 보복도 없을 거야 안심시키고 있어. 하지만 중립국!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 달라. 아까부터 그는 설득자들에게 간단한 한마디만 중립국! 되풀이하면서 지금 다른 천막에서 동시에 진행되고 있는 광경을 그려보고 있었다. 자, 여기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도 자기를 세워보고 있었다라서 밑에 상상을 한다는 말이 되게 중요해. 상상 별표 세 개. 어, 왜냐면 저쪽에서도 얘기하겠죠. 그치? 어, 남쪽이 막 꼬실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자기를 이제 상상해 보는 거예요. 쭉 상상해 봅니다. 어. 여기서부터 상상의 시작이야. 이거 실제 아니야.
자네는 어디 출신인가? 에, 서울이군. 설득자는 앞에 놓인 서류를 뒤적이면서 아이, 중립국이라지만 막연한 얘기요. 제 나라보다 나은 데가 어디 있겠어요. 외국에 가본 사람들이 한결같이 하는 얘기지만 밖에 나가봐야 조국이 소중하다는 걸 안다고 하잖아요. 당신이 지금 가슴에 품은 울분은 나도 압니다. 대한민국이 과도기적인 여러 가지 모순을 가지고 있는 걸 누가 부인합니까? 그러나 밑줄! 대한민국엔 자유가 있습니다. 여기다 밑줄 쭉 쳐. 그래서 자유를 강조한다 이런 얘기죠. 인간은 무엇보다도 자유가 소중한 것입니다. 당신은 북한 생활과 포로 생활을 통해서 이중으로 그걸 느꼈을 거예요. 인간은 중립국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왼쪽 볼게요. 왼쪽, 왼쪽. 명준이 중립국이라는 말만 반복한 이유는 포켓몬이라서 아닙니다. 자, 보세요. 명준은 남한 사회의 북한 사회 어느 곳에서도 적응하지 못하고 환멸을 느껴요. 이에 남과 북 어느 것도 선택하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를 내보이기 위해서 중립국 이걸 반복한 것이다. 자, 사백이십칠 페이지. 자, 중립국의 상징적 의미를 볼게요. 이념이 없는 공간. 아니, 미안합니다. 이념의 갈등이 없는 공간. 그리고 인간의 진정한 삶이 실현되는 공간이 아닌 단지 뭐예요? 요게 중요합니다. 이념이 배제된 공간이 중요해. 이 말이 중요해. 여기는 여러분들 이상향 아니에요. 이거 확실히 아셔야 돼. 그러니까 중립국이 무조건 이상향 지향하는 공간 아닙니다. 절대로. 음. 중립국의 선택, 남한과 북한의 정치 현실에 대한 비판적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자, 북측의 설득 방식. 자, 요약해 볼게요. 자, 연금, 그 다음에 일터, 그 다음에 영웅. 됐습니까? 어, 이렇게 연금, 일터, 영웅 이 세 가지가 핵심입니다. 자, 불안감 해소, 뭐니? 보복 X 이렇게 치시면 되겠죠. 그래서 거기 북측의 설득 방식 세 가지, 연금, 일터, 영웅. 그리고 보복은 없을 것이다. 자, 남측의 설득 방식 뭐예요? 자유. 됐습니까? 어, 자유. 이렇게 키워드로만 알고 있어도 충분합니다. 어, 거제도 포로 수용소. 음. 여기 가, 여기, 여기 가본 적 있는 사람? 아, 없구나. 어, 선생님 가봤거든. 음, 거제도 포로 수용소. 되게 무슨 테마파크처럼 잘 꾸며놨어. 막 전투기도 있고 막, 막 그래요. 어, 테마파크처럼 잘, 잘 꾸며놨더라고. 그래서 거기 가시면 딱 그래. 중립, 아, 아닙니다. 넘어갑니다. 어, 유치하다. 자, 사 번부터, 자, 사 번부터, 자, 팔 번까지 있는데요. 자, 칠 번 빼고 사, 오, 육, 팔. 자, 이거 풀어보세요. 칠 번 빼고 사, 오, 육, 팔.
자, 볼까요? 자, 사 번의 정답은 사 번입니다. 어, 그래서, 자, 이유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신에 대한 설득이 아무런 자, 소용이 없다는 것을 말하고 싶어서. 그렇죠? 어, 그래서 나는 그냥 중립국 갈 거야. 뭐, 아무런 얘기도 없어요. 핵심만 얘기하죠. 중립국, 중립국, 중립국. 자, 오 번. 다에 나타난 남측 설득자의 논리는요. 자유. 정답 일 번입니다. 자, 육 번에, 자, 기억과 같이 말한 이유. 자, 기억은 증오에 찬, 자, 눈소리와 명준을 노려보면서, 좋아! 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로 적대감이 눈에 들어오면 됩니다. 일 번에. 일 번에 적대감. 일 번에 적대감. 자, 그 다음 칠 번. 니은에 담겨있는 의미를 자, 한 문장으로 쓰세요라고 했어요. 자, 니은을 보니까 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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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은. 어, 좋아! 자, 이거죠. 설득 포기 정도 말면 되겠죠. 설득 포기. 자, 팔 번 볼게요. 자, 디귿의 자, 의도는요. 자, 무조건 이제 명준을 설득하기 위한 의도다라고만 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됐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음, 서울 이건 남한이야. 그래서 설득하려고. 자, 사백이십팔 페이지. 하하하. 강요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내 나라 내 민족의 한 사람이 타향만리 이국 땅에 가겠다고 하니까 자, 동족으로서 어찌 한마디 참고되는 이야기를 안 할 수 있겠습니까? 자, 우리는 이곳에 남한 이천만 동포의 부탁을 받고 왔어요. 한 사람이라도 더 건져서 조국의 품으로 데려오는 중립국! 어, 당신은 고등교육까지 받은 지식인입니다. 자, 밑줄 쭉! 조국은부터. 조국은 지금 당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어떤 지식인의 책임감. 자, 이런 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당신은 위기에 처한 조국을 버리고 떠나버리는 중립국!
졸라 열받을 것 같아. <laughs> 그치? 말만 하면 중립국. 자, 지식인일수록 불만이 많은 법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아니 제 몸을 없애버리겠습니까? 종기가 났다고 말이죠. 그래서 자, 이게 상징적인 의미 알아두셔야 돼요. 제 몸은 대한민국이고요. 자, 제 몸 동그라미. 종기가, 자, 종기 동그라미, 어떤 과도기적 모습, 너무나 어떤 타락할 수 있는 자유라고 표현을 하는데, 자, 이런 것들 말이지요. 어, 당신 한 사람을 잃는 건 무식한 사람 열을 잃는 것보다 더 큰 민족의 손실입니다. 당신 아직 젊어요. 우리 사회는 할 일이 태산 같습니다. 나는 당신보다 나이를 약간 더 먹었다는 의미에서 충고하고 싶습니다. 밑줄 쭉 치세요. 조국의 품으로 돌아와서 조국을 재건하는 일꾼이 돼주십시오. 이렇게. 밑줄 쭉 치세요. 낯선 땅에 가서 고생하느니 그쪽에 당신 개인으로서도 행복이라는 걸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나는 당신을 처음 보았을 때, 아, 제 스타일이었어요. <laughs> 뭐 어떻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나는 동생처럼 여겼다는 말입니다. 만일 남한에 오는 경우에, 자, 밑줄 쭉 칩니다. 개인적인 조력을 제공할 용의가 있습니다. 그죠? 여기다 밑줄 쭉 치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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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그 대사 마지막 줄. 개인적인 조력을 제공할 용의가 있습니다. 자, 거기다 밑줄. 어, 그래요. 이렇게 밑줄 쭉 쳐. 자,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어떻습니까? 명준은 고개를 쳐들고 반듯하게 된 천막 천장을 올려다봅니다. 한층 가락을 낮춘 목소리로 혼잣말 외던 나직이 말할 것이다. 그러니까 상상에 할 수 있는 거야. 지구! 설득자는 손에 들었던 연필 꼭지로 테이블을 툭 치면서 곁에 앉은 미군을 돌아볼 것이다. 미군은 어깨를 추스리며 눈을 찡긋하고 웃겠지? 포기죠? 나오는 문 앞에서 서기의 책상 위에 놓인 명부에 이름을 적고 천막을 나서자 그는 마치 재채기를 참았던 사람처럼 몸을 벌떡 뒤로 젖히면서 마음껏 웃음을 터뜨렸다. 그래서 밑에 어떤 실제 마음이죠. 어, 허탈감, 비애, 절망감 이게 모두가 다 있는 거예요. 근데 웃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동과의 괴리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음, 허탈하고. 자, 눈물이 찔끔찔끔 번지고 침이 걸려서 캑캑거리면서도 그의 웃음. 자, 거기다 적으세요. 자조라고 적으세요. 자조. 여러 가지 복합적인 마음이에요. 음, 자조, 자조, 냉소 뭐 이런 겁니다. 멋지 않았다. 자, 왼쪽에 어디 보시냐면 왼쪽에 명준이 천막을 나서며 자, 웃음을 터뜨린 이유는 뭐냐면 자조입니다. 자조적인 웃음. 어, 너무나 많은 복합적인 웃음이 드는 거예요. <laughs> 뭐 이런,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바달락.
펼쳐진 부채가 있다. 이것도 이제 상상입니다. 부채의 끝 넓은 테두리 쪽을 철학과 학생 이명준, 주인공입니다. 여기선 남한에서의 명준인데 가을이다. 어, 겨드랑이에 낀 대학신문을 꺼내 들여다보고 약간 자랑스러운 듯이, 어떤 이제 철학과 학생이니까 약간 지식인으로서 자, 우월의식. 여자를 깔보진 않아도 알 수 없는 동물이라 여기고 있다. 어, 요거는 이제 본격적으로 넘어가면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는데, 아, 자, 뒤쪽에 있나? 어, 뒤쪽에 있긴 있네요. 자, 그냥 적지 말고 보세요. 자, 여기, 어, 요 끝부분. 자, 여기를 우리는 사복자리라고 하는데요. 자, 여기가 사실 지금 현재입니다. 어, 요거는 바로 이명준의 광장이에요. 이명준의 광장이라는 것은 바로 삶을 이야기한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저기가 바로 대학생의 이명준입니다. 요, 여기 넓은 부분, 넓은 부분, 바로 어떤 이념에 대한 고뇌나 이런 거 없었을 때, 남한에서 이명준인 거예요. 바로 이제 철학과 학생이죠. 이렇게 쭉 내려와서 결국 어디 있어요? 여기 있는 거예요. 끝자락에. 이제 오도 가도 올 수 없는 곳이죠. 지금 이제 타고로. 그래서 여기서 몸을 날리는 거예요. 어, 이해 가죠? 그래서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야, 맞아. 선생님, 엊그제. 선생님이 엊그제 그 얘기했잖아. 그 저기 어제 그 나빌레라라는 그 드라마를 보고, 어, 나이 칠십 된 할아버지가, 칠십 대 할아버지가 막 이제 발, 발레를 배우겠다고 막 발레복 옷 입고 막, 막 그래. 막 이런 게 나오거든요. 어, 자식 키우느라 다 보내고 뭐 하고 뭐 하고 결국에는 이제 칠십이 넘어서 친구들 다 거의 친구들만 하나씩 죽어가고, 그래서 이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려고 발레를 이제 배운다고 선언을 해요. 그때 거기 발레 학원에서 얘기하면, 학원은 아닌데 그 발레를, 어, 배우려고 하는 곳에 거기서 그럽니다. 지금 시작해도 발레를 잘할 수 없어요 라고 얘기해. 근데 그 할배가 뭐라고 그러냐면, 잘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하고 싶어서 하는 거라고 얘기해. 어, 그래서 그분이 발레 옷을 입어요. 그 할아버지가. 근데 막 배도 막 나와 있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다행히도 검정색 옷 입습니다. 만약에 살색 옷 입었으면 인삼 같았을 거예요. 어, 근데 검정색 옷 이렇게 입고 이렇게 합니다. 근데 그분이 이제 거의 이렇게 뭐, 뭐, 뭐더라? 소스 밸런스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서가지고 어, 이, 이걸 이제 일 분을 버텨야 되는 거야. 아, 그걸 버티면서 나도 막 손에 땀을 쥐면서 봤거든요. 어, 막 땀을 쥐면서 봤는데, 그러면서 내가 이제 그걸 이제, 이제 자야 되니까, 어, 사실 밤새 보고 싶었어요. 오늘 수업이 없었다면.
어, 근데 자야 되니까 이제 딱 누웠어. 딱 눕고 나서 이제 약간 잔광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빛에 이제 약간 잔광이 있어가지고 약간 좀 훤해서 드는 생각이 내 이십 대 때 생각이 딱 나는 거예요. 근데 선생님 나이가 이제 곧 오십이란 말이에요. 어, 지금 이제 오십은 아니지만 이십 대. 그럼 내가 대학교를 선생님이 열아홉 살에 들어갔으니까, 어, 공부를 잘해서 들어간 건 <laughs> 아니고요. 생일이 빨라서. 그러니까 그럼 지금으로부터 약간 나 몰랐는데 내가 마흔여덟이더라고. 어, 마흔여덟이라고 그러던데? 누군가. 아, 모르겠어. 언 놈은 여덟이라고 그러고 언 놈은 아홉이라고. 내 나이에 왜 이렇게 관심이 많아, 사람들이. 그래서 아무튼, 그러니까 한 거의 삼십 년 전으로 이렇게 본다면 그 삼십 년의 시간이 그렇게 지나간 거예요. 어, 그때 생각이 정말 선명하게 다 드러나거든요. 진짜 선명하게. 근데 그게 벌써 삼십 년이잖아요. 되게 신기하지? 어, 아무튼 그 생각이 문득 들더라. 자, 사백이십구 페이지, 다음 페이지. 남측의 설득 방식. 자, 어떻게 했어요? 조국에, 그래서 지식인, 당신이 필요해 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지식인의 사명감, 그래서 민족을 위해서 했으면 좋겠어요. 자, 개인적 감정에 친구로서 충고하고 싶다. 내 스타일이다. 그래서 동생 같다. 그래서 남한을 선택한 경우 내가 도와줄게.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포로 송환 심사에 대한 명준의 태도는요. 그냥 오른쪽 볼게요. 단호한 태도로, 자, 이게 중요합니다. 단호한 태도 밑줄, 상대의 설득을 거부합니다. 그러면서 중립국을, 자, 가겠다는 강한 의지를, 자, 드러냅니다. 자, 볼게요. 광장의 전체 구성 방식. 자, 광장의 전체 구성 방식. 현재는 중립국을 선택했고요. 이제 과거. 어, 과거 바로 회상이라고 얘기했죠. 그죠? 그리고 거기에 남측에도, 남측 그 설득 방식에도 자기를 세워놓고 상상을 합니다. 어, 요걸 되게 중요해. 상상하는 거야, 남측은. 자, 시간 드릴 테니까 구, 십, 십일, 십이. 자, 이거 한번 풀어봐요. 시작. 구, 십, 십일, 십이.
요즘에 독감이 유행이니? 음, 잘 모르겠네. 독감? 자, 볼게요. 자, 구 번의 정답은 기역 디귿입니다. 과거라는 말이 눈에 들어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바로 이념 대립의 문제가 눈에 들어와 줘야 됩니다. 그래서 기역과 디귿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십 번에는 정답이 오 번입니다. 남측 설득자 뭐예요? 호감 보여요. 그쵸? 그래서 동생 같아요. 그래서 감정에 호소하기도 하면서 개인적인 조력을 줄 수도 있다라고 얘기해요. 십일 번에 A에 나타난 특징 한번 보시면, 자, 뭐냐? 추측입니다. 다시 말하면, 자, A 보니까 뭐뭐 하겠지, 뭐뭐 하겠지, 뭐뭐 하겠지. 이거 상상이고요. 그치? 추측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십이 번, 기억에 담긴 의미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웃음이 멎지 않았습니다. 이 웃음은 바로 자신의 결정에 대한 너무 우스운 거예요. 내 결정이 한편으로 우습기도 하고, 그치? 여러 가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원래 자조는 자기를 조롱하다 이런 뜻이에요. 아, 원래 그런 의미인데 여기서의 자조는 그냥 복합적인 어떤 이런 느낌으로 그냥 보시면 돼요. 또 이럴 수밖에 없는 것에 대한 어떤 허탈감도 있고 여러 가지. 자, 정답은 일 번입니다. 자, 넘겨요. 자, 자신의 이제 그, 어, 어떤 옛날을 회상하고 있습니다. 책을 모으고 미라를 구경하러 다닌다. 정치는 경멸하고 있다. 거기다 밑줄. 정치는 경멸하고 있다. 그 경멸이 실은 강한 관심과 아버지 일 때문에 그런 모양으로 나타난 것인 줄은 알고 있다. 자, 다음에 밑줄. 부채의 안쪽 좀 더 넓은 너비에 여기다 밑줄 칩니다. 그러니까 훨씬 더 가까운 과거인 거예요. 그러니까 부채는 이꼴 뭐라고 보시면 돼요? 인생이에요. 됐습니까? 부채는 인생이에요. 바다가 보이는 분지가 있다. 거기서 보면 갈매기가 남고 있다. 자, 갈매기 동그라미. 윤회에게 말하고 있다. 자, 이게 남한에서의 이제 명준의 인입니다. 윤혜야, 날 믿어줘. 온몸으로 믿어줘. 고기 썩는 냄새가 역한 배 안에서 물결에 흔들리다가 깜빡 잠든 사이에 유토피아의 꿈을 꾸고 있는 자신이 있습니다. 자, 유토피아 동그라미 잡으세요.
이 유토피아는 밑에 뭐라고 했어요? 이상향입니다. 그러니까 고기 썩는 냄새가 역한 배 안에서 물결이 흔들리다가 이제 깬 거예요. 그럼 이건 뭐냐면 북쪽으로, 즉 남한에서 북쪽으로 갔다 그랬죠. 그지? 그때를 또 떠올리는 겁니다. 조선인 콜호즈, 노동자 숙소의 창에서 불타는 저녁노을의 힘을 부, 부, 어, 부러운 듯이 바라보고 있는 그도 있다. 지금, 지금 요약 압축적 제시가 막 나오고 있는 거예요. 과거니까. 구겨진 바바리 코트 속에 시래기처럼 바랜 심장을 안고 은혜가 기다리는 하숙으로 돌아가고 있는 구월의 어느 저녁이 있습니다. 자, 은혜는 북쪽에서의 애인입니다. 얘 은혜 동그라미 잡으셔야 돼. 얘가 매우 중요해. 도어의 뒤통수를 부딪히면서 악마도 되지 못한 자기를 언제까지나 웃고 있는 자, 그가 있습니다. 그의 삶의 터는 부채꼴 젊은, 아, 넓은 데서 점점 안으로 오그라들고 있었다. 거기 밑줄 쭉 치셔야 돼. 그의 삶의 터는 자, 부채꼴 넓은 태대에서 점점 안으로 오그라들고 있었다. 마지막으로 자, 은혜와 둘이 안고 뒹굴던 동굴이 그 부채꼴 위에 있다. 동굴 동그라미. 거기다가 적어볼래요? 만약 이렇게 나오세요. 여기는 우리가 첫 번째 밀실이지. 어, 그지? 사랑의 공간이고 밀실이야. 그러니까 개인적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선지가 어떻게 나올 수 있냐면 우선은 밀실, 개인적, 사랑의 공간. 자, 그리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분명히 밀실이 맞는데요. 어이구. 선지에서 그럼 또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광장이라는 것은 삶을 의미한다 그랬잖아요. 그지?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 우선 밀실을 의미하고요. 바로 이제 자유. 그치? 이런 공간. 그래서 개인적 광장은 개인적인 삶, 이걸 얘기해요. 대신 개인적 광장, 개인적이란 말이 함께 쓰여야 광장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어, 동굴이 부채꼴 위에 있습니다. 사람이 안고 뒹구는 목숨의 꿈이 자, 다르지 않으니 자, 어디선가 그런 소리도 들렸습니다. 지금 그는 부채꼴의 사북자리, 자, 거기다 세모 잡고요. 현 위치라고 쓰세요. 현 위치. 자, 밑줄 쭉 칩니다. 삶의 광장은 좁아지다 못해서 그의 두 발바닥이 차지하는 넓이가 되고 말았다. 행복과 삶이 점점점 희망이, 희망, 행복 삶이 점점 더 줄어들어서 여기 끝에 꼭지점에 와 있는 거예요. 사북자리. 지금 저기에. 음.
자, 발바닥이 차지하는 넓이가 되고 말았다. 뭐니? 막다른 상황이 되었다. 그래서 그 얘기입니다. 자, 이제는 모르는 나라, 아무도 자기를 알리 없는 먼 나라, 전혀 새 사람이 되기 위해서 이 배를 탔다. 사람은 모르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자기 성격까지도 마음대로 골라잡을 수 있다고 믿는다. 성격을 골라잡다니 모든 일이 잘 될 터였다. 다만 한 가지만 없, 없었다면. 그는 두 마리 새 동그라미. 방금까지 알아보지 못했다. 무덤 속에서 몸을 푼 한 여자의 용기를. 자, 요것도 우리가 거기 한 여자 동그라미 잡아요. 한 여자. 동그라미. 뭐라고 했습니까? 은혜를 떠올립니다. 갈매기 두 마리가 있었거든요. 근데 얘를 막 총으로 쏘려고 그랬었어요. 처음에 시작할 때. 어, 왜냐면 자기가 감시받는 느낌이라고 들어서 총으로 막 쏘려고 그랬거든. 근데 이제 딱 깨닫는 거예요. 어? 두 마리 새가 보이고요. 무덤 속에서 몸을 푼 한 여자의 용기. 즉 무덤 속에서 아이를 낳은 한 여자의 용기를. 그래서 그 여자는 은혜입니다. 방금 태어난 아기, 아기 동그라미. 이 아기를 이제 딸로 생각을 해요. 자, 한 팔로 보듬고 다른 팔로 무덤을 깨뜨리고 하늘 높이 치솟은 여자를, 그리고 마침내 그 여자와 아기를 찾아내고야, 아, 다시 마침내 그 바로 이명준을 찾아내고야만 그들의 사랑, 사, 자, 사랑 물결 치세요. 돌아서서 마스트를 올려다봅니다. 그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바다를 봅니다. 큰 새 동그라미, 꼬마 새 동그라미, 바다를 향하여 미끄러지듯 내려오고 있습니다. 은혜와 그의 딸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딸이죠. 바다, 그녀들이 마음껏 날아다니는 광장. 자, 요거 물결, 아, 물결이에요. 밑줄 쭉 쳐요. 그녀들이 마음껏 날아다니는 삶의 공간. 그러니까 바다는 어떤 공간으로 얘가 볼 수 있어? 사랑의 공간으로 볼 수 있는 거예요. 이해가죠? 바다는 사랑의 공간입니다. 명준은 처음 알아봤어요. 부채꼴 사부까지 뒷걸음질 친 그는 지금 핑그르르 뒤로 돌아서고 제정신이 든 눈에 비친 푸른 광장, 푸른 광장 동그라미. 어디예요? 바다죠. 바다. 밑에 뭐라고 써 있습니까? 명준이 남과 북에서 찾, 어, 찾고자 했던 참된 공간인 거예요. 쉽게 말하면 사랑이 있는 공간인 거예요. 그렇죠? 자신이 지향하는 공간. 자기가 무엇에 홀려 있음을 깨닫습니다. 아, 내가 뭔가 홀려 있을 거야. 그 넉넉한 뱃길에, 자, 밑줄 쭉 칩니다. 여태껏 알아보지 못하고 숨바꼭질하고 피하려 하고 총으로 쏘려고까지 했던 일. 그래서 밑에 뭐라고 써 있어요? 바다새를 처음 보았을 때 감시자로 인식하고 불안해했거든요. 어, 감시자로 인식. 생각하면 무엇에 씌었던 게 틀림없다. 큰일 날 뻔했다. 큰 새, 작은 새는 좋아서 미칠 듯이 물속에 가라앉을 듯 탁 스치고 지나가는가 하면 되돌아오면서 그렇다고 한다. 무덤을 이기고 온 못 잊을 고운 각시들이 손짓해 부른다. 내 딸아 했더니 마음이 놓여요. 비로소 마음이 놓인다. 요거 밑줄.
옛날 어느 벌판에서 겪은 신내림이 문득 떠오른다. 그러자 언젠가 전에 이렇게 이 배를 타고 가다가 그 벌판을 지금처럼 떠올린 일이, 그리고 딸을 부르던 일이, 이렇게 마음이 놓이던 일이 떠올랐다. 자, 거울에 비친 남자는 활짝 웃고 있다. 이거 밑줄 쭉. 지금 평화로운 거예요, 이제. 자, 됐습니다. 자, 왼쪽 볼게요, 왼쪽. 자, 푸른 광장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 이거 중요한데요. 은희와 딸을 표상하는 새들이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바다를 가리킵니다. 자, 즉, 자, 밑줄 쭉 저 끝까지. 이념이 없고 사랑과 자유가 존재하고 개인적 삶과 사회적 삶이 공존하는 참된 공간. 됐죠? 어. 자, 요렇게 이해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거기 텍스트 밑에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줄. 자, 고운 각시들이 자, 손짓해 자, 부른다라고 하면서 거기 뭐예요? 아, 딸과, 그지? 바로 이제 은혜로 표상되는 거기 가면 자유가 있고 사랑이 있고 이런 걸 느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왼쪽에 볼게요. 거울 속에 비친 남자는 누구이며 활짝 웃는 이유는, 거울 속 남자는 명준 자신이죠. 그가 활짝 웃는 이유는 은혜와 딸이 마음껏 날고 있는 공간에 몸을 던질 결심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서의 웃음은 자조적인 웃음이었다면 여기선 평화로운 웃음인 거예요. 그치? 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거야. 자, 사백삼십일 페이지. 자, 오늘 두두두두두두두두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간이 오버될 것 같아요. 은근히 재밌지 않아요, 이거?